셋째 아저씨. 자, 유튜브에 소희짱 뽑기를 검색하시면, 자, 또 뽑기 많이 또 해갖고 있기 때문에, 와, 큰일 났네. 슛! 아우, 공기가! 하하, 정확하게 치기도 쉽지 않거든. 자, 상당, 오, 탱크가 너무 빠박하네, 이거. 3만에 뽑아도 3만에 팔 수가 없어요. 딜레마입니다.
아, 미치겠다.
진짜 조금 밀리네. 아직 한참 남았는데.
아, 너무, 아, 이거 아니다.
아우, 공기가 각인데요, 공기가.
아,
아, 이래 날렸다.
어, 야, 잘 들어갔는데.
들어갔습니다. 오, 자, 이 만원에 뽑을 수 있을 것인가? 3만째거든요.
5회 나왔어.
자, 5회 남았는데, 이만큼 남았고, 이제 5회 남았.
근데 이거?
왜 이렇게 안 밀려? 나, 아, 하단 부분을 공략합니다. 유리의 성을 갑니까?
와, 치면 안 되죠.
그렇다. 이건 뭐야?
저 안 넣, 뚜껑 안 열리나? 잠깐만, 잠깐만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열려 있습니까?
열려있어요.
다행이다.
근데 뭐, 부러졌어.
예?
<laughs> 뭐 부러졌어. 그래서 좀 묶으면 안 돼요?
땅크하고 블루투스 스피커 뽑았습니다.